이천이십삼 년 사월 대성 더프리미엄 메가스터디 사월 모의고사 수학영역 일 번. 자, 이 값을 구해라. 루트 이하고 마이너스 루트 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니까 루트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은, 자, 루트하고 제곱 나타, 제곱하고 루트 날라가니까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 삼분의 일이다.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이 값일 때, 자, 위아래 영분의 영꼴 확인했으니까 로피탈로 미분하면 f prime 미분하고 이 대입하고 여기는 사, 이 곱하니까 답은 얼마? 팔. 자, 그 다음 삼 번. 자, 제이 사분면에 존재하고, 자, 양변 코사인으로 나눕니다. 그러면 탄젠트 세타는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몇 사분면에 있다 그랬으니까, 제이 사분면에 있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이, 여기는 얼마? 루트 오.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루트 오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분의 루트 오. x equal 일에서 연속이다 그랬는데 이거 약분하게 되면 얼마 남아? x 마이너스 이 남겠지? 일 들어가니까, 그치? 위식부터 대입해볼까? 삼 플러스 a는 아래식 얼마? 마이너스 일. 따라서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사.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모든 항이 양수, 공비가 양수라는 얘기지? 자, 첫 번째 조건은 등비 중항 에이투의 제곱은 사니까 에이투가 얼마라는 거야? 이라는 얘기지. 여기 오타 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투, 어, 두 번째 조건은 이 플러스 이 얼의 제곱이 삼인 거니까 넘어가면 얼의 제곱이 얼마라는 거? 이분의 일이라는 거. 에이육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써? 에이투에다가 공비를 네 번 곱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곱하기 사분의 일 될 거니까 답은 얼마? 이분의 일이다. 육 번. 자, 함수 에프엑스가 x equal 일에서 극대를 갖는다. 그러면 f prime x 구해서 이, 일 집어넣었을 때 영이다. 그 말과 같은 얘기니까 육 엑스 플러스 a. 어, 그럼 a 값이 얼마라는 거? 마이너스 육이라는 거 바로 구할 수 있죠. 따라서 극대 극소를 갖는 x 값은 뿔마 일이었고, 그치? 이런 함수에서 마이너스 일일 때 지금 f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는 게 문제인 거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a가 마이너스 육이라는 건 구했고요. 그 다음에 극소값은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얼마니? 이, 일 들어가서 에프 일이 육인 거니까 마이너스 육 플러스 b는 육이다. 그럼 b는 얼마? 십이에서 이 빼는 거니까 십. 우리가 찾는 거는 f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마이너스 이 얼마야? 플러스 육 플러스 십. 십육에서 이 빼는 거니까 답은 십사. 칠 번. 자, 양수 a에 대해서 a가 양수다. 오케이. 자, y는 a. 전부 다 문자가 a밖에 없어서 생각보다 간단하게 풀려. 사인 얼마가 a 파이 x. 원래 주기를 따질 텐데, 그치? <laughs> 주기 a 파이분의, 그치? 이 파이는 다 a분의 이니까 딱 한 사이클까지만 지금 간 거야. 이 점이 그러니까 a분의 이였던 거죠. 자, 그 다음에 요 값이 얼마? a 넘기니까 이분의 이라고 만났어. 오케이. 그러면 사인 a 파이 x는 사인이 이분의 일 나오는 거 육분의 파이거나 육분의 오 파이거나 파이 파이 지워지고 x는 얼마거나 육 에이분의 일이거나 육 에이분의 오가 되거나. 어, 그럼 나는 지금 선분 에이비의 길이 구한 거죠. 얼마? 육 에이분의 사니까 삼 에이분의 이가 되었다. 어, 그 다음에 이 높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이분의 a에서 마이너스 a 빼니까 이분의 삼 에이 되겠지. 문제는 뭘 물어봐? 삼각형의 넓이 물어봤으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삼 에이분의 이 곱하기 이분의 삼 에이. 뭐야? 약분되니까 답은 너무 간단하네. 이분의 일. 아이고, <laughs> 답 체크돼 있었네. 자, 팔 번. 얘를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그래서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뭐야? x 이 들어가면 팔, 팔, 십육에다가 사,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x는 이 답이네. 이거 하나밖에 안 나올 거야. 왜냐면 앞에 있는 식을 봤더니 영 콤마 영을 지나가면서, 그지? 계속 증가하는 뭐 이런 함수야. 이를테면, 자, 그 다음에 얘는 조금만, 조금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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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쟤는 어, 어떻게 그려져? 뭐 이렇게 되는 함수? 모르겠다. 그냥 뭐 아무튼 뭐 이렇게. 아, 그치? 어, 사. 뭐 접한다는 얘기는 없어. 그치? 중근일진 않을 거니까 이렇게 생겼다. 문제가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그랬으니까 요거 물어봤죠? 어, 그렇다면 뭐에서 뭘 빼야 돼? 이 차에서 항상 미식에서 하나씩 빼는 거니까 이 차에서 일, 어, 삼 차를 빼는 거지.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써놨던 저 식에다가 마이너스만 붙이면 되겠네. 그쵸? 마이너스 사분의 일 x의 네 제곱 플러스 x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이렇게 되겠다. 영에서 이까지 적분하면 그게 답이야. 그럼 마이너스 사 플러스 팔 마이너스 팔 사라지고 플러스 사, 이, 팔이니까 답은 얼마? 사이다. 자, 구 번 첫째 항이 자연수 그랬어. 오, 첫째 항이 자연수, 자연수니까 영보다 크겠네. 그쵸? 자, 에이원이 영보다 커. 근데 K는 에이원보다 더 커. 그러니까 K가 크고 에이원이 있고 얘는 영. 괜찮죠? 그럼 에이투부터 이제 써보면 되지 뭐. 에이투는 영보다 클 때는 아래식이니까 이분의 에이원 마이너스 K. 어, 근데 에이원보다 K가 크니까 이건 음수가 되겠다. 그렇다면 에이쓰리는 뭐라고 써? 음수니까 위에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 곱하니까 마이너스 에이원 플러스 K 플러스 일. 근데 K 빼기 에이원이 되니까 얘는 양수가 되겠다. 자, 그 다음 에이포는 그치? 양수니까 아래다 집어넣어. 어디 막 K 빼니까 오 간단해지네. 이분의 마이너스 에이원 플러스 일만 남을 건데 그 값이 마이너스 이라고 나와 있다. 따라서 에이원은 자 마이너스 사 넘기니까 자리 바꾸면 오 되겠다. 에이원이 오인데 문제는 그치? 그러면 에이쓰리가 얼마겠어? 둘이 더해가지고 팔이다 그랬으니까 이 값은 삼이다 이렇게 쓰겠지. 그러면 자 삼은 뭐라고 쓰면 돼? 마이너스 오 플러스 K 더하기 이니까 K는 넘기면 칠이다. 문제는 에이원 더하기 K니까 답은 오 더하기 칠, 십이. 자, 그 다음 십 번. 자, 에프엑스가 이 위에 있는 이 점에서의 접선의 수직이고 A를 지나가는 직선이, 자, 거기까지 먼저 보겠습니다. 그러면 에프프라임 엑스는 x 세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일. 자, 에프프라임 영이 얼마냐면 일이야. 수직인 직선은 그럼 기울기가 y는 마이너스 x 뭐 이렇게 시작하겠지. 그 다음에 에프 영이 얼마냐면 저 위에 나오니까 b야. 어, 그러니까 이건 그냥 플러스 b 이렇게 써도 되겠다. 근데 문제가 자, y는 에프엑스하고 어, 그 직선, 내가 말한 직선, 지금 이 직선 얘기하는 거지. 이 직선이 x축 위의 점에서 접한대. 어, 근데 이거 x축 위의 점이 얼마인 거야, 이거? x절편. b, 영인 거죠. 아, 그러니까 어떤 이런 직선하고, 그치? 얘가 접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이야. 그치? 근데 <laughs> 너무 꼬불꼬불 그려졌네, 직선이. <laughs> 얘가 지금 어, 조금 어색하지만 아, 이 점이 지금 B고, 그치? 이 점이 B고 이 점이 아까 얼마 영에서, 그치? 그다음 원래 저거는 여기서는 이렇게 접선을 그으면 얘네 둘이는 수직이었다 막 이런 얘기 하고 있었던 거니까 뭐 그럼 끝났지. 원래 에프엑스가 주어지기를 뭐라고 주어졌냐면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b라고 주어졌는데 나는 이 식을 이렇게도 쓸 수 있지. 에프엑스에서 직선을 뺐더니 x 괄호 x 마이너스 b의 완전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 어, 이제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b 이렇게 쓸 수 있었다. 그럼 얘네 둘이가 지금 서로 똑같은 식이란 말이지. 아래식 전개하니까 x세제곱 마이너스 이비엑스의 제곱 x로 묶었더니 b제곱 마이너스 일의 x 플러스 b. 이거 이제 계수 비교하면 금방 답 나옵니다. 얘하고 얘하고 같으니까 b값 바로 나오죠? 얼마? 루트 이라는 걸 구할 수 있고 a는 얘랑 같은데 a가 양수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루트 이여야 되겠다. b제곱은 이였던 거니까 그러면 a는 이비니까 a는 답이 얼마? 이 루트 이 되어서 문제가 a 곱하기 b 물어봤거든요. 답은 얼마? 마이너스 사가 된다.
자, 그 다음 십일 번. 자, 그림과 같이 선분 자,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면서 반원의 호 위에, 자, 호 비씨의 사 등분점, 그래서 비씨의 사 등분점이니까 아, 이게 일 대 여기가 삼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호 씨디를 다시 이 등분 할 거래. 이 등분이니까 일 대 사로 하지 말고 이 대 육으로 하자. 그럼 이 대 여기는 삼, 여기도 삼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어, 호의 길이가 같으면 현의 길이도 같으니까 이것도 한번 표시해볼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 아, 먼저 읽고 음. 각 비디씨, 비디씨가 요 각의 크기가 지금 몇 도라고 나와 있는 거야? 백이십 도라고 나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호 씨디 제곱에서 씨디 제곱에서 씨이의 제곱, 그러니까 y인데 그럼 여기도 y가 되겠지. 오, 그러면 식은 하나 지금 주어져 있어. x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은 얼마라는 거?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 구 루트 이라는 것이 하나 주어져 있고, 문제는 선분 비씨의 길이를 구해라 라는 게 지금 문제라는 거야. 자, 그러면 원 나왔으니까 중심 찾아서 우리 뭐 먼저 연결해봐야 돼? 그치? 반지름 먼저 연결해보면 좋겠다. 그럼 중심각이 나올 거야. 그럼 중심각과 원주각 사이에 뭔가를 이용해서 답을 문제를 뭐 풀어라 이런 문제일 것 같으니, 자, 여기까지. 자, 저 백이십 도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저 백이십 도라고 하는 것은 원래 호, 그치? <laughs> 호 씨비의 원주각이지. 그럼 씨비의 중심각이 이 각이 지금 이백사십 도란 얘기니까 거꾸로 반대쪽에는 요 각이 몇 도야? 지금 백이십 도거든. 우와, 그럼 그 백이십 도에 대해서 <clears throat> 부채꼴의 호의 길이하고 부채꼴의 넓이는 원주각 중심각에 정비례하는 거니까 아, 그 백이십 도의 몇 분의 몇이 사분의 일이 아까 이 각 디오비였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삼십 도란 얘기는 여기가 지금 삼십, 그거의 이분의 삼 배니까 사십오, 사십오. 음, 대박이네. 그러면 어디 봐. 호 씨디에 대한 중심각이 구십 도니까 그거에 대한 원주각 여기는 사십오 도 또 이렇게 표현, 표현할 수 있겠다. 그럼 많이 알수록 우리는 반지름도 구할 수 있잖아. 사인 법칙에 의해서. 자, 그 다음에 저 위에 있는 거는 어디 보자. 아까 이거 이백사십 도라 그랬는데 아, 아, 아닌가? 잠시만. 아, 삼, 사각형 C, E, 요거 B, D가 원에 내접하는 내접사각형이네. 맞죠? 내접사각형은 대각의 합이 백팔십이니까 이 각의 크기 지금 백삼십오 도라는 거 알겠다. 맞죠? 어, 그럼 나는 코사인 법칙 갈 수 있는데. 코사인 법칙 x제곱은, 자, 밑에다 줄 맞춰서 씁니다. x제곱은 y제곱 더하기 y제곱, 이와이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와이와이니까 다시 이와이제곱 곱하기 사인 백삼십오니까 이분의 루트인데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어야 되겠다. 여기까지. 어, 그럼 y제곱들밖에 없으니까 자, 첫 번째 식을 x제곱은 이라고 쓰면 y제곱 플러스 구 루트 이가 되는 거니 위식에서 아래식 빼면 y제곱 플러스 루트 이 <clears throat> y제곱 마이너스 구 루트 이 넘어가 는 영이니까 구 루트 이라고 쓸 수 있고, 아, y의 제곱은 양변에 루트 이 마이너스를 곱했다라고 생각하는 거니까 유리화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쓸 수 있어서 아, 십팔 마이너스 구 루트 이가 된다. 어, 그러면 첫 번째 식에 대입하니까 x제곱은 자, 구 루트 이는 없어지고 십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맞죠? 그러면 x는 답이 얼마 되는 거야? 삼 루트 이라고 구해볼 수 있겠네. 어, 생각보다. 그러면 어디 보자. 삼각형 누구로? C, D, D에서, 그치? 삼각형 씨비디 뜯어냅니다. C, B, D에서 여기가 D, 여기가 B인데 이 각이 지금 백이십 도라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지금 내가 X가 삼 루트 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사인 법칙에 의해서 뭘 구할 수 있어? 반지름 구할 수 있죠. 삼 루트 이라는 것은 그렇죠. 이알 사인, 아, 여기 사십오 도를 이용해야 되겠구나. <laughs> 그쵸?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 어머나, 그럼 약분, 이것도 약분 따라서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라는 거? 삼이라는 거 구해볼 수 있네. 어, 그리고 나서 봤더니 우리가 지금 비씨 길이 구하고 있는데 삼각형 씨비디에서 이번에는 그치?
맞죠? 어? 같은 건가? 아, 비씨의 길이 구하는 거니까 이걸로 그냥 계속 가는 거였구나. 아, 그러네요. 그럼 비씨의 길이는 얼마야? 이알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가니까 답은 얼마? 삼 루트 삼 되네요. 답은 이 번. 자, 그 다음 십이 번. 자, 실수 t와 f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지티는 또 이렇게 주어져 있어. 자, 지티. 그럼 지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는 t 대신에 마이너스 삼 들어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지 마이너스 삼 구해봅니다. 마이너스 삼 어딨어? 위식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 들어가는 거니까 일 되겠다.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 들어가면 여기는 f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 플러스가 되겠다. 마이너스 일의 플러스는 또 얼마야? 마이너스 일인 거죠. 그치? 어. 아이고, 여기 마이너스 일인 거구나. 그치? 어, 마이너스 일. 마삼 더하기는 마이너스 일이죠. 아이고, 일. 그러니까 이 값은 지금 일이라는 거 구했고, 그 g는, 그치? 지티에다가 다시 극한값을 취해놨으니까 지티라는 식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 그러면 내가 먼저 fx 플러스 이. 생전 이거 잘 안 하고 그림으로 다 푸는데 식을 쓰는 게 좀 빨라. 자, x 플러스 이, x 대신에 전부 다 x 플러스 이 들어가면 x 플러스 사 될 거고, x 대신에 x 플러스 이 들어간 거니까, 그치? 여기도 전부 다 바뀌겠다. 범위가 어디까지? 마이너스 삼까지. 그 다음에 아, x 자리에 x 플러스 이 들어간 거니까 양쪽에서 이를 빼게 되면 마이너스 삼부터 x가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까지. 그럼 여기는 이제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여기는 일 되겠지, 그대로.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걔네들이 곱하는 거니까, 그치? 에프엑스하고 누구하고? 어차피 t 플러스 t 플러스에서 같은 값을 갖기 때문에, 그치? 이거 곱해놓은 값으로 그냥 갈 거야. x, fx 플러스 이 따져주면 어디 보자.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쪽에서는 여기 안에, 그치? x가 마삼보다 작다가 있고 마삼부터 다시 x가 마일까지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니까, 그러면 첫 번째 식은 x 플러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사가 될 거고, 그쵸? 그 다음에 방금 봤지만 마삼에서 일까지 밑에 식은 x 플러스 이고 윗식은 계속해서 x 플러스 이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지금 마삼에서 어디까지? 아이고, 마삼보다 작거나 같은 쪽이었죠? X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고, 그 다음 마삼에서 어디까지야? 마일까지 가는 거지. 어, 그렇다면 이거는 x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이 되겠어. 그냥 그만해도 돼. 왜냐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물어봤거든. 오, 그럼 마이너스 일 마, 마이너스니까 여기다 집어넣을 거 아니야. 맞죠? 어, 그러니까 답은 얼마가 되는 거야? 일 되겠죠. 일. 그러니까 이 값은 일이다. 그럼 일 더하기 일이니까 답은 이가 된다. 자, 그 다음 십삼 번 실수 전체에서 정의된 함수 이렇게 생겼다. X equal 마이에서 끊어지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들어가면 a의 영 제곱 빼기 일이니까 마이, 컴마 영 지나가는데 아래식에다가는 그렇지 마이 들어가면 진수, 진수가 영, 일이니까 영 되겠죠. 자, 이거에 역함수가 존재한다. 역함수가 존재한다 무슨 뜻이야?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한다. 일 대일 대응이다 이 말하고 같은 얘기니까 이 밑 조건 있어. A나 B는 일보다 크거나 혹은 둘 다 영과 일 사이거나, 네, 그거를 X축으로 마이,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해서 그 곡선을 y는 지엑스라고 할 때 에프엑스가 이, 영을 영, 일을 지난다. 그래서 영, 이, 영, 영은 아래식에 집어넣는 거니까 가 조건에 의해서 로그 B에 영 들어가니까 얼마야? 삼은 이가 될 거고 오, B의 제곱은 삼이 되는 거니까 따라서 B는 결정되네. 원래 밑 조건은 일이 아닌 양수니까 양수 루트 삼이 되면서 따라서 A 값은 영보다 일보다 어때야 돼? 커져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지. 왜? 그래야 계속 증가 계속 감소가 되어서 꺾이는 그래프가 안, 안 돼. 계속, 그치? 증가 감소, 단조 증가 단조 감소가 된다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나 조건에서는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난대. 에, F하고 지엑스. 지엑스는 역함수가 아니야. 역함수를 X축으로 마이, Y축으로 이 평행이동한 함수라는 걸 잊지 마. 그랬을 때 요런 길이의 비를 갖는다. 그럼 나는 에프엑스를 먼저 한번 그려봐야 되겠다. 에프엑스는 자, 이렇게 그릴 수 있을 것 같아.
자, 점근선이 먼저 어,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일이네. 자, 점근선 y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어, 이게 나왔으니까 내가 뭘 그릴 거냐면 y는 x도 한번 그려보려고. y는 x. 음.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 콤마 영을 지나간다 그랬어. 마이 콤마 영. 마이너스 삼 뭐 이쪽 어딘가 있을 텐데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거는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에서 꺾 끊어지면서 이렇게 가는 함수가 될 거야. 얘가 지금 누구냐면 y는 로그 루트 삼에, 그치? x 플러스 삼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자, 그 다음에 y는 a에 x 플러스 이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져? 그치? 증가함수야. 증가함수면서 점근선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이런 그래프 나올 거라고. 아, 이거 조금만 더 과장되게 이렇게 <laughs> 그려야겠다. 자, 근데 얘가 지금 y절편이 얼마냐면 이거 x에다 영, 아까 영 콤마 이 지나간다고 얘기했네요. 아, 근데 그거는 지금 살짝 어색하긴 한데, 음, 이게 기울기가 일인 이런 직선인 거거든. 이거 이라고 합시다. 어, 그러면 내가 이렇게 이 직선을 그리면 이 직선이 지금 누구냐면 y는 x 플러스 이가 되는 거네. 맞죠? 오, 그러면 이거를 x, y는 x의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해도 되고 y축으로 이만큼 올렸다라고 말해도 되는 건데, 그치? 결론이 뭐야 그러면? 아까 누구니? y는 아, 에프엑스하고 f inverse x를, 그치? 이거에 대해 대칭 이동시켰다 해도 되는 거니까 이 상태에서, 그치? 만나는 이 세 점을, 그치? 에이비씨라고 해도 무방하겠다. 그럼 이렇게 어 그렇다면 나는 어디 봐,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얼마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어. 이 루트 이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죠. 그렇다면 이 루트 이라고 하는 것은 비씨의 몇 배라고? 네 배라고 얘기했거든. 따라서 비씨는 답이 얼마 되는 거야? 이분의 일 루트 이가 되는 거지. 어 그렇다면, 그치? 이 길이가 얼마 되는? 이분의 일 된다 그 말인 거니까 나는 점 C의 좌표를 바로 잡을 수 있지. 마이너스 이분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어 그러면 그 small 그 x 값을 small c라 그랬으니까 small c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라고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점 C를 누가 지나가면 돼? 에프 원 엑스라고 합시다. 맨 위에 있었던 그래프 A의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 제곱 마이너스 일. 맞죠? 네. 그러니까 대입하게 되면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 넘어가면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면서 이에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마마 없애고 양변 제곱하니까 a 값은 얼마? 사. 일보다 큰 거 맞죠? 그렇다면 문제는 에이비씨를 곱해라 그랬으니까 사 곱하기 b는 루트 삼이었죠. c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어서 곱하면 마이너스 십 루트 삼이 된다. 그래서 답은 일 번. 십사 번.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 그 다음에 어, 뭐야 이거? 우함수 y축 대칭이라는 거야 지금. y축 대칭. 자, 근데 지엑스가 지금까지하고는 조금 다른 모양으로 주어져 있어. 위아래까지 다 숫자야. 근데 지엑스라고 또 나와 있어. 그리고 피적분 함수 안에 x가 들어있어. 이 모양은 사실 많이 보던 모양이긴 한데, 그치? 위아래까지 숫자로 나와 있는 게 조금 낯설어. 자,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자, 기역에서 물어보는 거는 잘 모르겠고, 어디 지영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먼저 문제가 무슨 뜻인지를 먼저 파악해보자. x자리에 영 들어갔다 그 말하고 같은 얘기니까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그치? 절대값 t만 남겠지. x에다 영 집어넣은 거니까 에프티디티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어, 그럼 요거는 t가 영보다 작으면 그러니까 integral 마이에서 영까지는 마이너스 티에프티 디티 이렇게 나올 거고, 맞죠? 그 다음에 플러스 integral 영에서 이까지는 티에프티 디티 이렇게 나올 거다. 맞죠? 오케이. 근데 이 값이 얼마라는 거야 지금? 이가 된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지. 어? 그러면 자, 이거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잠깐 기하적으로 보면 T, F, 에프티가 우함수니까 T, F T 얘네들은 전부 다 기함수야, 기함수. 그쵸? 그러니까 내가 기함수 T, F T를 이렇게 그렸어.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지티, 뭐 에이치티라고 생각을 해. 근데 이거를 어디에서 어디까지? 마이에서 이까지 한번 보는 거야. 앞에 거는 마이에서 영까지인데 앞에 뭐가 붙어 있어? 마이너스가 붙어 있기 때문에 이 그래프는 지금 이렇게 꺾어 올려라. 그 말하고 같은 거지. 아, 그러면 지금 여기 적분하고 여기 적분한 값을 더해서 이가 된다. 그 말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영에서 이까지 t, 에프티, 디티는 얼마가 되는 거야? 일 된다. 그 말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기역은 정답이네. 맞죠? 자, 그 다음 니은 F, 아, 지이가 사보다 크거나 같으면 x가 이보다 클 때, 자, 이제 이보다 클 때 저거다 아니? 라고 물어봤으니까 내가 이렇게 한번 써보려고. 요거는 요거는 기역이었습니다. 그러면 자, 아, 에프엑스가 우함수니까 우함수 그래프를 하나 방금처럼 아무렇게나 이제 가장 편안하게 가장 뭐, 이걸 F 우함수입니다. 우함수. 그 다음에 지금 아까 지엑스가 우리가 뭐라고 했냐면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절대값에 t 마이너스 x <coughs> 이렇게 나 얘기했기 때문에 t 마이너스 x 에프티 디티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 x가 이보다 크다 그랬어. 어, x가 이보다 크면 저 그래프는 어떤 식으로 그려지냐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여기가 x인데 자, 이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내가 이를 이쯤에 잡아볼게. 그러면 마이너스 이는 당연히 대, 뭐 이쯤 어딘가 있겠지. 아, 이게 지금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 그치? t 빼기 x라는 게 이 마이에서 이까지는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그 얘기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보는 직선 지금 이 직선만 보는 거니까. 맞죠? 이거는 음수잖아, 기울기가. 그치? 마이너스 t 플러스 x라고 하는 직선이거든. 그러니까 요거 정리하면 뭐라고 쓸 수 있냐면 x가 이보다 큰 쪽에서니까 가능한 얘기입니다, 지금. 오케이. 자, 지엑스라고 하는 것은 아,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서 x까지 아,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죠. <laughs> x는 찢으면 안 돼. 이까지죠. 이까지죠. 어, 이가, 이가 그 안에 범위야. x보다 더 작은 범위 안에 있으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달고 t 전개합니다. 에프티 디티. 그 다음에 플러스로 바뀌겠지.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x 에프티 디티. 이게 지금 누구냐면 지엑스야. 지엑스. <coughs> 근데 g prime x를 물어봤으니까 미분할 거라고. g prime x는 어? 근데 마이에서 이까지 마이너스 t 에프티 디티는 사실 이거 영입니다. 적분해봤자. 왜냐면 기함수 적분한 거잖아. 위아래 끝이 절대값은 같고 부호만 다른 거니까. 아, 그럼 뒤에 거만 미분하면 되는데 뒤에 거 미분은 x에 관해 미분할 거고 마이에서 이까지 에프티 디티는 상수야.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곱하기 x라고 돼 있는 거니까 미분하면 뭐만 남아? 상수만 남겠지. 마이에서 이까지 에프티 디티 요거만 남을 거다. 맞습니까? 아, 근데 F, 에프엑스는 또다시 무슨 함수야 이거? 기함수잖아. 아, 그거, 거기까지 되나요? 아, 우함수잖아. 그지? 근데 지이가 사보다 크면, 크거나 같으면 지금 안 써먹었단 말이야. 지이가 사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랬어. 그러면 이 들어가야지 또. 그러면 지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써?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절대값 t 마이너스 이 에프티 디티 이렇게 쓰는 거잖아. 어, 근데 이 그래프 안에서 t, 지금 t 마이너스 이는 또 마이너스 달고 나오겠지. 그러니까 아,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마이너스 t 에프티 디티 플러스 두 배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ft dt 이렇게 쓸 거 아니가. 근데 이 값이 지금 뭐보다 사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는데 아까도 봤지만 이거는 기함수니까 적분해봤자 영이 될 거라고. 아, 그러면 어, 이 식 지금 보세요. 이 식, 이 식 이게 사보다 크거나 같은데 이, 이 값이 얼마니라고 물어봤으니까 이 값은 당연히 누구보다 크거나 같겠어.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쓸 수 있고 따라서 그 식만 정리하니까 g prime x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쓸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니은 어때? 정답이다. 자, 디귿 에프엑스가 영과 이 사이에서 증가하고 에프엑스가 증가하는 거야. 에프엑스. <laughs> 그 다음에 xfx가 일과 이 사이에서 이보다 크면, 아, 너무 어려워. 지엑스는 <laughs> 영에서 극대니. 그러니까 g prime 영은 영이고, 그치? x가 영에서 극대, 극대니라고 물어보는 거는 x 땡땡땡 영 땡땡땡 있을 때 g prime이, 그치? 여기서는 플러스였다가 여기서는 마이너스로 바뀌면서 지엑스가 증가하다 감소하니 그래 여기서 극대값을 갖는 거니까 이거니라고 지금 물어보는 상황이라는 거를 잊지 말자. 자, 그렇다면 어디 봐. 영과 이 사이니까, 그치? 이제 x가 어디에 있어? 마이하고 이 사이에 있다고 하고 문제를 풀어야 되겠다. 그치? 자, 지금 갑니다. F가 그러니까 방금처럼 또 똑같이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알아볼 건데, 자, y축 대칭인 함수가 있고 여기 지금 이에서 어, 마이너스 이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지금 x가 영, 그렇지, 마이하고 이 사이에 이렇게 존재하는 거야 이제. 그지? 아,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서 x까지 하고 x에서 이까지로 나뉘어지겠죠. 맞죠? 자, 그렇다면 내가 뭐라고 쓸 수 있느냐? 지엑스는, 그치? 지엑스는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서 x까지는 마이너스 달고 나와. 마이너스 t 플러스 x. 아, 이거 전개할까요? 그지? 전개도 되겠지. 계속 같은 식이었으니까 tft dt. 그 다음 플러스 integral 어, 계속 같은 식이야. 어, 바로만 전개한 거니까. 그 다음에 x f ft dt. 그 다음에 플러스 integral x에서 이까지 여기는 이제 t 마이너스 x로 나올 거니까 tft dt 마이너스 integral x에서 이까지 x ft dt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근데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게 뭐냐면 극대극소야. 그러니까 지엑스를 뭐 하겠다는 얘기야. 난 지금 미분하겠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따라서 g prime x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자, 이거 미분하면 퐁당이니까 마이너스 x fx. 저거는 x를 미분하는 거니까 어, 처음에는 integral 마이에서 x까지, 그 다음에는 ft dt 있었죠? 그 다음에는 이제 퐁당이니까 x, fx, 오, 이렇게 지워지네. 어, 그럼 밑에 것도 마찬가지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에 이 x에서 이까지 ft dt만 남겠다. 똑같은 상황을 겪을 거니까. 그치? 아, 그러면 g prime x는 자, 한 번만 정리합시다. 뭐라고 써 있는 거야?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서 x까지 ft dt 마이너스 x에서 이까지 ft dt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자, 그 다음 이제 문제 또 읽어. 까먹었어. 어... 영에서 극대니라고 물어봤으니까 어, 영 집어넣어보자. 그지? 아, 지영이 영인지를 먼저 따져야지. 지영은 마이에서 영까지 ft dt에서 영에서 이까지 ft dt를 빼면 영이니 당연히 영이지. 왜냐면 그치? 그래프 봐봐. 마이에서 영까지 f를 지금 적분하는 거니까 그치? f는 마이에서 영까지 하고 영에서 이까지가 똑같죠. 그러니까 당연히 답은 영이야. 그러니까 g prime 영. 다시 말해서 x는 영에서 뭘, 뭘 가져? 극값을 갖는다는 거는 알았어. 그 다음에 <laughs> 일에서 이까지 x, 에프엑스가 <clears throat> 이보다 크면 그랬는데 아까 우리 그치 기역 좀 써먹어야 될 것 같은데 요 기역에 아까 요거 우리 찾아놨습니다. 영에서 이까지 티에프티 디티. 왜냐면 여기 지금 피적분 함수가 그지 티에프, 티에프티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 다시 뭐라 그랬어 방금? 영에서 이까지 티에프티 디티가 일이다 그랬는데 이거는 찢었으면 이렇게 쓰지. 영에서 일까지 티에프티 디티. 왜 찢어? 문제가 일에서 이까지 물어봤으니까요. 아, 일에서 이까지가 나와 있으니까 티에프티 디티. 근데 문제가 이거 답이 지금 얼마냐면 이거 답이 일로 지금 고정이야. 그지? 근데 얘가 얼마라고 했어? 이보다 크면 그랬어. 그지? 이보다 크면. 그, 그럼 얘가 이보다 커지면 답이 일 나오려면 얘는 무조건 마일보다는 작아야 되겠지. 맞습니까? 아, 엄청나게 중요한 건 이제 하나 또 찾아낸 겁니다. 요거 안 씁시다, 이거를. 그러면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티에프티 디티가 얼마라는 거, 마일보다 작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야. 어? 그러면 나는 티에프티는 어차피 기함수니까 지금 이런 식의 그래프가 나올 거 아니란 말이지. 그지? 그러니까 일이 뭐 이런 데 어딘가에 있는 거야. 그래서 영에서 일까지 적분하면 아, 마이너스 일보다 아무튼 음수가 나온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괜찮습니까? 자, 이런 상황이라는 거. 그러면 어? 음, 그 다음에 또 아, 이제 문제는 F가 아까 닫힌 구간에서 영에서 이까지 해서 증가할 때 이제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극대극소를 갖는 값을 찾는 게 중요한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내가 에프엑스 그래프 하나 그립니다. 에프엑스. 에프엑스. 자, 이렇게 생겼고요. 마이에서 이까지. 아, 수도 없이 같은 그래프를 그리네요. 재밌다. 자, 그랬을 때 내가 이제 뭘 찾을 거냐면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여기 지엑스가 있어. 지엑스. 아이고, 지영 말고 지엑스. 요거 지엑스 그래프, G prime 그래프, G prime 그래프. 자, 이 G prime 그래프를 가지고 지금 여기다가 한번 표현해 볼까요? 여기 지금 피적분 함수가 다 에프엑스잖아. 그치? 에프티니까. 마이에서 x까지 자, 저거를 계산해 가지고 볼 건데 먼저 내가 여기다가 뭘 표시할 거냐면 티원이라는 애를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보려고. 이게 왜 이걸 표시하냐면 영보다 작은 쪽하고 영보다 큰 쪽에서 부호가 바뀌는지를 보려고. G prime의 부호가 아까 바뀌어야 된다고 얘기했으니까. 아, 그러면 이 티원이 여기에 있어. 그때 그러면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 마이에서 티원까지에서 뭘 뺄 거냐면 integral 내가 그냥 지티원 구하고 있다. 지티원, 티원은 지금 영보다 작다. <clears throat> 다시. 어휴, 소중한 거. 아, 살릴 수 있지. 아, 깜짝 놀랐네. <clears throat> 예쁘게 써주려고. 이렇게 쓸 수 있죠. G prime 티원이라고 하는 것은 integral 마이너스 이에서 티원까지 에서 뭐에서 뭘까지? 티원에서 이까지를 빼려고. <clears throat> 그러면 마이에서 티원 요만큼이지. 이만큼에서 이거 음수잖아 지금. 티원에서 이까지는 어? 훨씬 더 지금 제가 더 크니까 이 값은 당연히 뭘로 나와? 플러스로 나오겠지. 그치? 어, 작은 마이너스에서 큰 마이너스를 뺀 거니까. 자, 그 다음에 G prime 티투 갈 거야. 티투는 어디 잡아? 이쯤 어딘가 뭐 영보다 큰 쪽에다 잡을 거야. 그지? 티투를 잡았어. 그랬더니 요거는 자, 마이너스 이에서 티투까지에서 뭘 뺄 거야? 티투에서 이까지를 뺄 거라고. 어? 그러면 티투니까 이제 어디야? 여기서 요만큼에서, 그치? 요만큼을 빼는 거니까 어, 절대값이 큰 음수에서 작은 음수를 빼는 거니까 이 값은 당연히 음수로 나올 거 아니냐고. 맞습니까? 아, 따라서 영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치? 지금 이렇게 생긴 거야, 내가.
X 땡땡땡 여기 티원이 있었고 땡땡땡 영이 있었고 티투가 있었던 거야. 괜찮아? 근데 아까 요거는 G'이 영일 때는 영이었단 말이지. 근데 티원 뭐 원하고 그 사이에 있을 때는 플러스가 된 거고 영에서 조금 더 커지니까 이때는 마이너스가 되어서 G값이 어떻게 증가하다 감소하게 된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무슨 값을 갖는다 말할 수 있다는 거야. 극대값을 갖는다고 말할 수 있더란 얘기죠. 그러니까 답은 기니디 오 번이다.